노후 건강을 망치는 습관 일곱 가지. 지금 이대로 살면 후회합니다. 똑같은 나이, 똑같은 시기를 살아가는데 누군가는 칠십 세에 자전거를 타고 제주도를 일주하며 누군가는 오십 세에 병원 신세를 지며 숨을 헐떡입니다. 도대체 이 차이를 만드는 건 뭘까요? 돈, 유전, 병원? 아닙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단 하나, 습관입니다. 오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보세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해 태어나 비슷한 환경에서 살았던 두 사람. 한 사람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걷고 밥상에 채소 한 가지라도 더 올리려고 했습니다. 술자리는 줄이고 가끔은 가족들과 대화하며 웃음을 나누는 걸 즐겼죠. 또 다른 사람은 아침을 건너뛰고 밤늦게까지 핸드폰을 붙잡고 자극적인 음식으로 입을 달래고 건강검진은 늘 다음 달로 미뤘습니다. 삼십 년이 흐른 지금 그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사람은 손주들과 캠핑을 다니고 다른 한 사람은 병원 침대 위에서 숨쉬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느 길 위에 서 있습니까? 혹시 이런 습관이 익숙하신가요? 오늘도 십 분도 걷지 않았다. 밥보다 스마트폰을 더 오래 본다. 검진은 무섭다며 미루고 있다. 대화보다 혼잣말이 늘고 있다. 잠자리에 드는 시간은 새벽을 넘긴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은 당신의 미래를 바꾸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일 장. 운동 부족. 요즘 따라 숨이 자주 차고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 오르기가 버거워졌다. 이런 변화 혹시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나이 들어서가 아닙니다. 운동 부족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은 단순히 움직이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은 매일 쓰지 않는 근육을 없애기 시작합니다. 근육 손실은 균형 감각 저하로 낙상 위험 증가, 혈액순환 저하로 손발 저림, 심장 기능 저하, 혈당 조절 어려움으로 당뇨병, 체중 증가, 뇌혈류 감소로 기억력 저하, 우울감. 특히 시니어에게 운동 부족은 병원 입원과 삶의 질 저하의 시작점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칠천 보 이상 걷는 고령자는 사망률 사십 퍼센트 감소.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운동 부족한 노인, 근감소증 위험 세 배 증가. 칠십 대 남성 A씨 사례, 퇴직 후 활동 줄며 체중 증가, 혈압 혈당 상승, 걷기 오천 보와 의자 근력 운동 루틴 도입. 삼 개월 후 혈압 안정, 무릎 통증 완화, 수면 질 개선, 운동 부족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걷기 루틴 만들기. 아침 저녁 십오 분씩 나눠서 걷기, 계단 삼 층 오르기, 전화통화 시 걷기 병행. 스텝 이 집에서 하는 근력 운동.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십 회씩 이 세트, 벽에 기대서 앉기 삼십 초, 물병 들고 팔 운동 십오 회. 스텝 삼.
주간 목표 세우기, 일주일에 최소 삼 일 운동의 날 만들기, 체크리스트에 스스로 표시하며 동기부여. 혹시 이런 습관 익숙하신가요? 다음 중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하루 삼천 보도 걷지 않는다. 최근 일주일 동안 운동한 날이 하루도 없다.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나 허리가 자주 아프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운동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 십 분의 걷기가 약 한 알보다 강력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 한 바퀴만 걸어보세요. 그걸 매일 반복하면 십 년 뒤 당신은 여전히 걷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장 잘못된 식습관. 오늘 점심 뭘 드셨나요? 어제 저녁은 기억나시나요? 혹시 이런 습관 익숙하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극적인 음식, 편한 음식, 빠른 음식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식사들이 매일 내 몸을 조금씩 병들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흰 탄수화물, 흰 쌀, 빵, 국수는 혈당 급상승으로 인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당뇨 발생, 가공육, 햄, 소시지, 스팸은 발암물질, 나트륨 과다로 대장암, 고혈압 발생, 트랜스 지방, 과자, 튀김, 쇼트닝은 혈관 염증으로 심혈관 질환 발생, 야채, 과일 부족은 항산화 손실로 노화 촉진, 암 위험 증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매일 오십 그램 섭취 시 대장암 위험 십팔 퍼센트 증가. 영국 케임브리지대 연구에 의하면 채소 섭취 많은 그룹 심장병 사망률 삼십 퍼센트 감소. 육십 대 여성 비씨 사례. 아침은 식빵과 우유, 점심은 라면, 저녁은 치킨. 혈당 백사십 대, 당화혈색소 육 점 칠 퍼센트. 식단 전환, 현미, 생선, 채소 후 삼 개월 만에 체중 오 킬로그램 감소, 혈압, 혈당 정상화. 지금 당신이 매일 먹는 밥상이 십 년 뒤 병원 진료비로 이어질지, 건강한 웃음으로 이어질지, 그건 당신의 반찬 하나가 정합니다. 잘못된 식습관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탄수화물 교체. 흰쌀에서 현미, 귀리, 보리, 라면, 빵에서 삶은 감자, 고구마. 스텝 이. 채소 비중 늘리기. 일일 채소 삼백 그램 이상. 오색 컬러 식단 실천. 식사 때 채소 먼저 먹기 습관화. 스텝 삼. 나쁜 음식 줄이기. 주 일 회 튀김, 과자 허용, 햄, 소시지 대신 계란, 두부, 생선 활용. 혹시 이런 습관 익숙하신가요? 이 중 몇 가지에 해당되시나요? 최근 삼 일간 채소 없이 식사한 날이 있다. 일주일에 가공육을 삼 회 이상 먹는다. 당류, 단 음료를 거의 매일 섭취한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의 식사는 지금 몸에 부담을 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약을 먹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매일의 밥상이 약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먹는 것을 바꾸면 몸도 마음도 수명도 달라집니다. 오늘 저녁 반찬 하나만 더 자연에 가까운 음식으로 바꿔보세요. 당신의 건강은 그 작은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삼 장 수면 부족. 밤에 자주 깨세요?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하루 종일 피곤함이 쌓여만 가고 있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어든다고 말하지만 그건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조절 가능한 건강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로 감염 위험 증가, 회복력 감소, 수면 중 뇌가 정보 정리 기능을 못해서 기억력 저하, 혈압, 심박수 상승으로 심장 부담 증가, 뇌 노폐물 제거 기능 약화로 치매 위험 증가, 호르몬 불균형으로 식욕 증가, 체중 증가. 미국 국립수면재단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 수면이 가장 건강함. 워싱턴 의대 연구에 따르면 수면 여섯 시간 미만자는 치매 위험 두 배, 육십오 세 여성 씨씨 사례, 자다 깨다 반복, 낮에는 졸림, 혈압, 혈당, 우울감 증가, 생활 루틴 조정, 수면 시간 고정, 스마트폰 끄기, 명상 후 삼 개월 만에 수면의 질 회복, 집중력 증가, 기분 안정화. 잠이 부족하면 우리 뇌는 스스로 고칠 기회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기억력 저하, 우울감, 심장질환입니다. 수면 부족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수면 위생 지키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자기 전 한 시간 스마트폰 끄기. 카페인, 알코올, 과식 금지. 특히 저녁. 스텝 이 환경 만들기. 방은 어둡고 조용하게. 수면용 음악, 명상 앱 활용. 낮잠은 이십 분 이내, 오후 세 시 이전. 스텝 삼. 뇌 휴식 신호 주기. 따뜻한 샤워, 책 읽기, 불 끄고 십 분 조용히 눈 감기. 혹시 이런 습관 익숙하신가요? 다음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최근 일주일간 일곱 시간 이상 잔 날이 없다. 자다가 이 회 이상 자주 깨며 다시 잠들기 어렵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졸림이 계속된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의 뇌와 심장은 제대로 회복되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잠은 몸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몸은 스스로 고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오늘은 단 삼십 분만 더 일찍 잠들어 보세요. 그 선택이 당신의 몸을 내일부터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 겁니다. 사 장. 만성 스트레스. 요즘 자주 짜증이 나고 감정이 폭발하는 일이 늘고 있진 않으신가요? 별일 아닌데도 괜히 우울하거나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많으신가요? 스트레스는 마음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몸 전체를 공격하는 조용한 독입니다. 당신의 심장은 지금 그 독에 노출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 과다로 인해 면역력 저하, 혈압, 심박수 상승으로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장 기능 저하로 인해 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수면 장애, 만성 피로, 뇌 기능 약화로 인해 기억력 저하, 우울증. 하버드대 정신의학과에 따르면 스트레스 높은 군, 심장마비 위험 이 점 칠 배 증가. 캘리포니아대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로 인해 세포 노화 촉진, 육십칠 세 남성 디씨 사례, 퇴직 후 무기력감, 불면증, 위장장애, 병원에서는 뚜렷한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스트레스 관리 시작, 아침 산책, 감정일기, 가족 대화 후 소화기능 회복, 수면 시간 증가, 표정 회복, 만성 스트레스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감정 배출 루틴 만들기, 하루 십 분 감정일기 쓰기, 일주 일 회 가족 또는 친구와 대화하기. 스텝 이 긴장 해소 루틴 만들기, 사 칠 팔 호흡법, 사 초 들숨, 칠 초 멈춤, 팔 초 날숨, 명상 앱 또는 유튜브 활용. 스텝 삼 기분 전환 시간 만들기, 햇빛 아래 산책 이십 분, 좋아했던 취미 다시 시작해보기, 음악, 바느질, 정원 가꾸기 등. 다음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이유 없이 불안하거나 짜증나는 일이 자주 있다. 최근 웃거나 즐거웠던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잠들기 전에 걱정으로 생각이 꼬리를 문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은 지금 몸보다 먼저 마음이 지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먼저 몸을 공격합니다. 마음을 돌보는 것은 사치가 아닙니다. 몸을 회복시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스스로에게 십 분의 평화를 선물해보세요. 당신의 몸은 분명히 반응할 것입니다. 오 장 흡연과 과음, 스트레스를 풀려고 한 잔, 식사 후 당연한 듯 피우는 담배 한 개비. 혹시 이런 습관이 일상이 되어 있지는 않으신가요? 흡연과 음주는 단순한 나쁜 습관이 아닙니다. 노후 건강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가장 확실한 습관입니다. 흡연, 산소 운반, 능력 저하로 심장, 뇌, 폐 손상, 혈관 수축으로 고혈압, 심근경색, 기관지 손상으로 만성기침, 폐질환, 과음, 간기능 저하로 지방간, 간경화, 뇌세포 파괴로 기억력, 판단력 저하, 수면 방해, 면역력 저하, 특히 시니어에게는 회복 능력이 낮아 흡연과 음주의 영향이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흡연자는 폐암 위험 스무세 배, 심장병 위험 두 배 이상. 미국 암학회에 따르면 하루 두 잔 이상 음주는 간경화, 위암, 식도암 발병률을 최대 삼 점 오 배까지 증가시킨다. 칠십 대 남성 이씨 사례, 사십 년 흡연, 주말 소주 한 병 습관, 검진에서 폐기능 육십 퍼센트, 간 수치 비정상, 금연, 보조제 사용과 절주 루틴 도입, 육 개월 후 기침 감소, 간 수치 정상화, 체력 회복, 흡연과 과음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금연 루틴. 금연일 정하고 가족과 약속, 니코틴 패치, 금연 껌 사용, 흡연 욕구 시 물 마시기 또는 산책. 스텝 이. 절주 루틴. 한 잔의 기준을 명확히 정하기, 술 대신 허브티, 탄산수 선택, 음주일지 작성으로 습관적 음주 차단. 스텝 삼. 습관을 대체하는 활동 찾기, 대화, 취미, 운동 등 다른 위로 만들기. 다음 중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주 삼 회 이상 술을 마시고 있다. 흡연을 줄이려 했지만 실패한 적이 있다. 스트레스를 술이나 담배로 푸는 편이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은 반드시 습관을 조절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 한 갭이, 그 한 잔이 지금은 편할지 몰라도 내일의 당신의 폐와 간을 그리고 삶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 끄는 그 한 갭이, 줄인 그 한 잔이 당신의 미래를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의 타이밍입니다. 육 장 사회적 고립. 요즘 하루 종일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은 날 며칠이나 되셨나요? 혼자가 편하다 생각했는데 어느새 마음도 몸도 무거워지고 있다면 그건 사회적 고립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 몸과 뇌는 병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면역력 저하로 감염에 취약, 심장 건강 악화로 심박수 증가, 혈압 상승, 뇌 기능 저하로 기억력, 집중력 급격히 저하, 우울증, 치매 위험 증가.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에 따르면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은 수명도 길고 질병 위험도 낮다. 서울대 병원 노인의학 연구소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 시 치매 위험 이 점 일 배, 칠십오 세 여성 에프씨 사례, 남편과 사별 후 말수 줄고 무기력증 지속, 건강검진 이상 없음에도 체중 감소, 수면장애, 주민센터 노래교실 참여 후 삼 개월 내 표정, 식욕 회복, 혈압 안정화. 사회적 고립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대화 습관 만들기. 하루 한 번 통화, 영상통화 일주 이 회, 친구 또는 가족에게 먼저 연락하기. 스텝 이. 외부활동 루틴 만들기. 주 일 회 동네 산책으로 이웃과 인사, 주민센터, 복지관 프로그램 참여하기. 스텝 삼 소속감 형성 루틴, 동호회, 취미 모임 연결, 온라인 커뮤니티도 적극 활용. 다음 중 몇 가지에 해당되시나요? 최근 일주일간 삼십 분 이상 대화한 사람이 없다. 말할 사람이 떠오르지 않는다. 외출 없이 집에만 있었던 날이 사 일 이상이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은 관계라는 백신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당신의 건강은 누군가와의 따뜻한 연결에서부터 회복될 수 있습니다. 웃음 한 번, 대화 한 줄, 인사 한마디가 약보다 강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먼저 안부를 전해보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은 그걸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칠 장 건강검진 무시. 몸에 특별한 이상이 없으니까 괜찮다고요? 검진을 받으면 괜히 병을 알게 될까 두려우신가요? 하지만 건강검진을 미루는 그 순간에도 당신 몸속에선 조용한 병이 자라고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만성질환과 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늦게 발견될수록 치료는 어렵고 생존율은 낮아집니다. 정기검진은 질병의 조기 발견과 완치 가능성을 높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국립암센터에 따르면 대장암 일 기 발견 시 생존율 구십이 퍼센트, 사 기 발견 시 생존율 십사 퍼센트, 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정기검진 참여자 전체 사망률 이십사 퍼센트 낮음, 칠십 대 남성 지씨 사례, 검진 통보서를 무시하고 삼 년간 미수검, 평소 소화불량을 대수롭지 않게 넘김, 결국 위암 삼 기 진단
그때 바로 검진만 받았어도.
라는 말을 반복하며 후회. 건강검진 무시 개선 실천 루틴. 스텝 일 정기검진 루틴 만들기. 이 년에 일 회 국가건강검진, 오십 세 이상, 위, 대장 내시경 필수, 고혈압, 당뇨 병력이 있다면 연 일 회 추적검사. 스텝 이 검사력 확인하기. 내가 받은 검진 종류와 시기 정리, 다음 검진 예정일 캘린더에 기록. 스텝 삼 두려움 해소하기. 병을 찾기 위한 검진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보험임을 기억하기. 다음 중 몇 가지에 해당되시나요? 최근 이 년간 건강검진을 받은 적이 없다. 대장, 위 내시경이 언제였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괜히 병 발견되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검진을 피한다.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의 몸은 지금 검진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병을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병이 커지기 전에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금 병이 없다는 증거는 검진을 받은 게 아니라면 단지 확인하지 않았을 뿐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검진 예약부터 해보세요. 당신의 미래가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천천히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오늘 어떤 습관에서 나를 봤는가? 나는 지금 건강해지고 있는가? 아니면 병들고 있는가? 십 년 후에 나는 지금 이 선택을 어떻게 기억할까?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방심이 쌓여서 결국 큰 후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이 절대 헛된 시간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 단 하나라도 바꿔낸다면 당신의 인생도 결코 같은 방향으로 흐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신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길, 지금처럼 살아가고 불편함은 익숙해지고 결국 병과 함께 노년을 맞이하는 길. 두 번째 길, 조금 불편하더라도 지금 습관을 바꾸고 미래에 더 건강한 나로 살아가는 길. 당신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 삼십 분 산책하기, 채소 반찬 한 가지 늘리기, 자기 전 스마트폰 한 시간 끄기, 명상이나 심호흡 오 분, 담배 대신 물 한 잔 마시기, 오늘 누군가와 십 분 대화 나누기, 건강검진 예약하기. 거창한 다짐보다 작은 실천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이 지금 바꾸는 그 하나가 미래의 당신을 살립니다. 십 년 뒤 병상에서 후회하며
그때 이렇게 하지 말걸.
하는 인생을 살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순간입니다. 건강은 한순간의 기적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에서 오는 결과입니다. 내 몸이 아프기 전에, 내 마음이 후회하기 전에 오늘, 지금, 여기서 시작하십시오. 지금 이 영상을 닫기 전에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운동화 끈을 묶고 걷기 시작하세요. 식탁 위를 한번 바꿔보세요. 손에 쥔 담배를 내려놓으세요. 전화를 걸어 누군가와 대화해보세요. 건강검진을 예약하세요. 오늘 바뀐 습관 하나가 당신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